안녕하세요. 유튜브 세계를 청정하고 깨끗하게 휴머니티와 리얼리티가 판을 치는 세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청소부입니다. 제가 굉장히 이렇게 고무적이고 여러분들이 반길 만한 소식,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거 악플러들에 대한 20여 명의 악플러들에 대한 고소를 진행했다. 쯔양식에서. 박수. 네. 그 악플러들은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어떤 채널을 그냥 쓰레기통으로 만들어버려요. 자기 감정을 배설하는 쓰레기통으로 만들어버리는 악플러들이 있는데, 그 악플러들은 한 사람만 붙어있냐? 아니에요. 그 악플러들은 그 사이버레카 연합처럼 악플러들은 악플러들끼리 모여서 여기 가서 이거 하고 저기 가서 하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막 그 감정을 배설해냅니다. 그게 어떤 유튜버를 집중적으로 이 사람만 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잘 보면은 똑같은 닉네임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특징이, 이 악플러들의 특징이 자기 그 닉네임은 참 고상하게 지어요. 고상하게. 뭐냐면은 이제 저는 이제 그걸 이제 조롱하는데, 저는 그 사람들을 조롱하는 <laughs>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뭐 호연지기라든지, 저는 도른지기라든지, 뭐 그 지금 이 순간을 살자, 뭐 좋은 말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 순간을 할자, 뭐 그렇게 부르고 싶어요. 예. 막 그 뭐 파란 하늘, 무슨 파란 하늘이라고 해놓고도 파란 하늘이 아니라 그 먹장 하늘, 예, 먹장 하늘. 뭐 그 내용은 그런 걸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다 거짓말들이죠. 근데 이제 그것을 우리 뭐 10,000명 유튜버, 뭐 2만 명 유튜버, 3만 명 유튜버들은 이들을 고소할 형편이 안 됩니다. 사실 이들을 고소할 형편이 안 돼요. 근데 고무적인 건 쯔양 씨는 수익이 괜찮잖아요. 그리고 회사도 있고 하니까 쯔양 씨가 고소를 하면 얘네들은 잡힙니다. 예, 잡힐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그 순서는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경찰이 고소를 하고, 이 경찰이 여기에서 그 정보를 달라고 하면 안 주니까 다시 저쪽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연방법원에 고소를 하고, 근데 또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서 구글에다가 요청을 하면 정보를 주면 받아서 이 경찰서로 왔어요. 그러니까 그 찰떡 수용소인가 그 찰떡인가 뭐 아무튼 떡 치는 데 있잖아요. 그 <laughs> 비아그라 먹고 어쩌고 했다고 소문내고 있는 그 김세의 씨. 당신이 제일 그 사이버레카 중에 악질 사이버레카입니다. 악질 사이버레카. 당신도 곧 이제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법원에서 벌금을 이제 그 명예훼손 혐의니까 민사가 아니에요. 명예훼손 혐의니까 300만 원이면 아주 세게 검사가 부른 건데, 판사는 이거의 3배, 1,000만 원을 구형을 했어요. 네. 그렇게 해라. 넌 악질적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아무튼 이것도 그 미국 측에 요청을 해서 잡아낸 거거든요. 근데 이제는 악플러도 잡힌다. 악플러도. 예? 악플러 20명. 악플러 그 20명 중에는 아마 저한테 악플을 쓰는 사람도 틀림없이 있을 것이다. 예, 있을 것이다. 왜 그렇게 장담을 하냐면 악플러들은 정신병이에요. 거짓 정신병. 예, 거짓 정신병 수준인데 그 정신병을 가진 사람들이 한 군데만 쓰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계속 자기 장래신의 감정에 쓰레기들을 배설을 하는, 어떤 분 보니까 그 유튜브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영상 찍고 그것도 몇십만 회, 20만 회 가까이 조회수 나온 거 봤는데, 이분도 자기가 이제 뭐 10,000명인가 3만 명인가 돼요. 근데 이분도 그 악플에 시달리는 거죠. 악플에 시달리는 거죠. 그러니까는 처음에 몇천 명 있을 때는 그 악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수익 창출을 시작하고 하면 10,000명, 2만 명, 이때 악플러들이 들러붙기 시작해요. 근데 이 악플러들이 들러붙기 시작할 때 대처를 잘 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처를 잘 못했어요. 그 악플러들에 대해서 대응을 했죠. 이 나쁜 놈 어쩌고 저쩌고 뭐 이 대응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뭐 하라고 하면은 해명하고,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작하는 유튜버를 시작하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시작하는 지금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악플러의 어떤 타겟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타겟이 됐을 때 무대응, 대응을 하면 안 된다. 예. 해명? 해명하지 말아라. 진짜 찐 구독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집단지성을 그냥 믿고 해명하지 말고, 해명은 만약에 해명을 하고 싶다 하면은 너무 오랫동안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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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극점에 달했을 때. 자기 생각에 극점에 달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기다려요. 최소한 석 달 열흘은 더 기다렸다가 해명을 해라. 제가 제 경험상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저는 쯔양님 같은 경우는 잘 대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악플에 대해서 해명을 안 하고 계시다가 이제 그냥 쑥 하고 고소를 해버렸잖아요. 이 사람들은 100% 잡힙니다. 100%. 100%. 우리같이 이렇게 가난한 유튜버들은 못 잡아요. 못 잡아. 왜냐면 안 주니까. 그런데 이제 쯔양 씨가 이렇게 선례를 만들잖아요. 선례를 만들면 법의 형평성상 우리가 캘리포니아 미국 변호사를 고용할 수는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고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쯔양 씨 같은 경우 소속사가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걸 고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악플을 당하는데 누구는 고소를 해서 벌을 받게 하고 또 합의금도 받고 또 민사소송 해가지고 또 이것도 받고 뭐 할 수 있는데 우리같이 가난한 사람들은 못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법의 형평도, 법은 만민한테 평등해야 되니까, 만인에게 평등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도 이제는 이게 개정이 돼가지고 규정이 개정이 돼가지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아도 제가 그 정보통신법 위반, 모욕죄, 명예훼손죄 이런 걸로 제가 직접 경찰서에 가서 고소장을 써도 경찰서에서 구글에게 요청만 하면 이 전담팀이 만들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찰에서 구글에 요청을 하면 악플러의 신상 정보를 주게 될 것이다. 이게 그렇게 될 거라고 제가 장담하는 이유 중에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형평성 문제 첫째. 그리고 두 번째, 구글은 다 알고 있다. 뭐 누군가가 뭐 <laughs> 자신만만하게 와 나는 안 잡혀, 나는 안 잡혀. 왜냐? 나는 구글에다가 내 정보를 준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안 잡혀. 이렇게 하는 바보 멍청이, 똥멍청이들 있잖아요. 예.
구글에 인증을 하기 위해서 자신이 누르는 순간 그것은 다 정보가 구글 서버에 저장이 된다는 거. 구글 서버에 저장이 된다는 거. 저한테 지금까지 악플 써왔던 <laughs> 쓰레기들, 그 쓰레기들 틀림없이 벌금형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이것이 이제 쯔양 씨가 고소한 애들이 잡혔다라는 소식이 들리면 저도 똑같이 그들을, 아니 이게 규정이 바뀌었다는 소식이 들리면 저도 똑같이 그들을 고소할 것이다. 고소해가지고는 뭐 그 합의금 받아내야죠. <laughs> 받아내. 왜냐면 명확하게 이것도 그 벌금 100만 원, 200만 원 이상 받으면 공무원, 만약에 공무원을 하던 뭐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겠지만 또 그것도 못 하겠죠. 뭐 공무원 할 그 능력이나 되겠어요. 어쨌든 왜 세상 일은 모르니까 그 잘리거나 아니면 자기 미래가 막막해질 것이다. 예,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어요. 계속 악플 써라. 계속 악플 쓰고 죄값 받으면 되니까. 예, 죄값 받으면 돼. 아무튼 저는 그렇게 좋은 쪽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 악플러들 니네 이제 죽었어.